네, 잠시도 예, 한눈 팔 수 없었던 저그 대 저그전이었습니다.
네, 초반 저번에 줄 세우기부터 예, 좋았었는데 여기서 멋진 뮤탈 타이밍으로 잘 막았거든요.
그러니까요, 박준오 선수가.
이걸 막고 나서 좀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했던 것이 아, 결과론적으로 좀 아쉬웠죠.
네. 이 박준오 선수가 지난 듀얼에서 인터뷰를 보니까 대회에서는 공격적으로 하는 게 승률이 좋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그럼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공격 일변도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특히 저그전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자, 지금도 보시면 그 scourge 다수를 동원했을 때 김명운 선수가 컨트롤 너무 잘해가지고 그 scourge 이득을 못 봤던 게 다시 한번 턴이 넘어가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결국엔 양 선수 모두 다 대각선만 아니었다면 이길 수 있는 근거들을 몇 가지씩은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죠.
네.
아, 근데 정말 김명운 선수, 선수 시절에도 뭐 정말 수많은 경기를 통해서 잔뼈가 굵었는데 이런 위기 상황을 이렇게 또 컨트롤로 극복합니다.
네. 네, 몇 차례나 잠시 정신 놓으면 뮤탈이 죽는 각이었는데 네, 후두두두 새처럼 나중에 하나하나 네, 나가 떨어지는 분위기에서 그걸 다 집중을 했다라는 것.
후두두두. <laughs> 네.
예, 물론 그중에 언제나 백 퍼센트 만족스럽게 컨트롤할 수는 없지만 상대가 상대니까 예, 적은 좀 멋있는 상대를 멋지게 이겨냈습니다.
맞아요. 아, 그럼요. 사실 박준오 선수의 그 공격에 날카로운 칼이 워낙 또 정말 집중도 있게 들어갔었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에게도 위기의 순간이 있었습니다만, 자, 그걸 결국 극복해내면서 김명운 선수가 일 승, 박준오 선수 일 패입니다. 자, 이제 C조의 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C조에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들 역시 만나볼 텐데요. 자, 먼저 윤찬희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에 삼 위를 차지했었죠.
그렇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은 이 테란전이 윤찬희 선수에게는 좀 아쉬웠던 건데 이번 시즌처럼 이렇게 저그가 많으면요.
음.
그래서 박재혁 선수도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네.
저그전을 가장 잘하는 terran 중에 한 명입니다.
아, 사실 시드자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현역 때보다는 오히려 현재 팬 여러분들께 좀 각인을 시키고 있-, 그렇죠. 또 나왔습니다.
이야, 네.
네.
저 이제 큰 음료수를 네, 아주 가볍게 한 손으로 네, 마시는 모습.
아, 지난 시즌에 이어서. 네. <laughs> 그러네요.
오늘도 여유가 역시 느껴지네요.
자, 상대하는 박재혁 선수입니다. 스타리그 진출은 본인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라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온다 그랬거든요. 결과를 봐야겠어요.
네. 또 어떤 걸 할지 모르는 선수고요.
예, 팀의 코칭 스태프 역할도 했다 보니까 이런 전략적인 요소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저는 어, 약간 좀 특이한 플레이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과연 얼마나 준비를 해가지고 나왔을지. 아, 참고로 두 선수 모두 다 현재는 사장님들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의 경기가 바로 매출에 직결이 되는.
네.
네, 씨이오
네,
<laughs>
매치죠.
네, 사장님 대결 매출 직결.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기분 좋게 매출과 뭐, 뭐, 기분과 다 업시킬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대결 가보죠. 십육 강 C조의 첫 번째 경기. 자, 윤찬희 선수의 진영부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료수를 마셔서 아마 아, 빵빵할 거예요. 윤찬희 선수. <laughs> 자, 테란이었고요.
음,
그 다음에 가로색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박재혁 선수입니다.
네, 상대적으로 볼살이 아, 뭔가 이제 어, 비교가 되네요. 박재혁 선수는 좀 더 많이 먹어야 될 것 같고.
<laughs> 네.
네,
아, 맨날 요즘에 힘들다 힘들다 그러거든요. 윤찬희 선수는 현재 온라인 과자 쇼핑몰.
네.
네.
네, 바빠요.
예, 예.
그래서
아니, 요즘에 이벤트로 그 주문하신 분께 직접 배송 가는 요런 이벤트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오.
그래서 막 부산, 부산, 예, 막 직접.
막 지방도 갔다가 막 아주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박재혁 선수는 아시는 것처럼 피씨방 하고 있고 정말 두 씨이오 간의 대결. 네.
네, 경남 창원.
<laughs> 예.
네, 여러분들 어, 그 피씨방 이름은 얘기 못 하겠는데 아무래도 네,
어. 아, 그렇죠. 상남동이라 그랬나? 예, 그랬을 거예요. 예. 자, 그 주변에 계시는 분들 그쪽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과연 어쨌든 그 박재혁 선수가 자신을 지명한 윤찬희 선수 상대로, 사실 박재혁 선수의 어떤 그 약점은 그래도 테란전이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어려운 상대를 만났고요.
네, 현.
그래도 조에 protoss가 또 두 명 있다는 점은 윤찬희 선수의 고비만 넘기면 또 박재혁 선수에게는 기회가 생깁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뭐 경기 전에 얘기하는 걸 보면 protoss가 두 명이라서 이거 혹시 모르겠다. 그리고 이제 현역 전성기 때도 테란과의 후반전은 항상 안 좋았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 박재혁 선수가 발목을 많이 잡혔고, 다른 종족전은 그 어떤 그 누구와 그 시대, 그 시대에 가장 잘 나가는 선수와 만나도 박재혁 선수가 이길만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오늘도 이 테란이라는 부담감을 아, 좀 이겨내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걸 알고 윤찬희 선수가 이렇게 지명권을 아, 사용한 건데요.
그렇죠.
확실히 이번 시즌에 어, 지명을 할 수 있었던 선수들은 대부분이 다 실리를 아, <laughs> 선택을 했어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네.
자, 유- 아, 윤찬희 선수의 정찰병이죠.
자, 뭐 세로 방향의 one search로 지금 발견을 해서 상대의 테크를 잘 확인했고요. 기본적으로 박재혁 선수는 좀 부유하게 앞마당부터 가져가는 빌드를 사용했습니다.
네.
네, 또 윤찬희 선수는 어, 딱히 무리하지 않고 좀 운영형으로 가서 앞마당 멀티하면서 천천히 경기를 끌고 나가는 자, 그런 식의 운영으로 질질 상대방을 끌고 가는 그런 운영을 할 것 같거든요.
예.
굳이 무리수를 두기보다 천천히 그냥 앞마당 멀티하고 엠베에서 업그레이드하고 vessel까지 가는 천천히 그런 테크 트리를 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사실 지난 시즌에 윤찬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어, 팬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러니까 온라인상으로의 뭐 이영호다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드렸었는데 지난 시즌에 정말 혜성같이 나타나서 삼 위 차지하고 이제는 윤찬희, 아 누군지 알아 뭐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개인 방송하면서 가장 성공한 어, 실력적으로도 그렇고 예, 날아오르고 있는 선수가 바로 윤찬희 선수죠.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임홍규 선수와 함께 네, 이렇게 또 온라인에서도 좋은 모습 꾸준히 보여줘 왔고, 예, 그런 걸로 많은 팬분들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네. 자, 정찰병을 제거하기 위한 저글링들이 나왔고요.
네, 확실히 저그전만큼은 초중 후반이 다 강한 선수고요.
오늘 사실 저희가 낮 시간이라서 조금 우려를 했습니다만, 아, 정말 역시 스타리그에 대한 사랑, 예,
와.
<laughs>
변함없으십니다. 감사드려요.
네, 또 의자를 거의 뭐 최대치로 깔아놨거든요.
네네.
네, 또 많은 분들 또 편하게 보시라고. 와, 진짜 그, 어, 수요일 낮에 이렇게 오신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또 다행스럽게 또 선수들 경기도 재밌고요.
음, 핵꿀잼인 건 확실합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마지막 세트 경기가 또 김택용 선수.
<laughs> 어,
아,
아,
임홍규 선수하고,
네. 임홍규 선수.
예, 여러분들 가지 말라고 아주 끝까지
예.
네.
잡아두려고. 예.
일부러 대책 저희가, 예.
항상 김택용 선수는 마지막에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짠 건 아니에요. 이게 저희가 추첨이 이렇게 아유 하늘이 스타리그까지 도, 돌봐주시고
그렇죠.
<laughs>
<laughs> 아주 분위기가 좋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상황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윤찬희 선수는 초중 후반에 저그전에 대한 약점이 거의 없는 선수예요.
음.
네.
거기에다가 멀티태스킹 능력 또한 좋아서 뭐 dropship 플레이도 굉장히 잘하고요. 그런 만큼 박재혁 선수가 제가 생각할 때는 어찌됐든 경기를 끝내지 못하더라도 그 후반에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뮤탈 타이밍 때 자신이 주도권을 가질 수 있을 때 최대한 흔들어 놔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라만차가 아, 지금 선보이고 있는데 이게 듀얼 토너먼트까지는 안 쓰였었죠? 아, 스타리그에서 또 새롭게 쓰입니다.
네.
라만차.
네, 맵이 하나가 더 추가가 돼서 세 개에서 네 개로 이제 추가가 됐죠.
네네. 그래서 선수들 돌아가면서 각각의 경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오, 근데 정찰이 너무 잘 되고 있죠?
왜 계속?
네. 야, 진짜 자신의 그 피씨방 입구 그냥 편하게 열어놔야 되잖아요. 많은 분들 오시라고.
<laughs>
네.
그런 것처럼 그냥 와, 내 모든 걸 보여주겠다.
네, 앞뒷문 다 열어놓은
그러니까 손,
예,
느낌이에요.
예, 그러니까 손, 예,
윤찬희 선수에게 손님 대접하면 안 됩니다.
네.
손님을 맞이하는 자세가 습관이 돼 있어요.
아니면 돈을 받든가.
네.
예.
아, 큰일이에요.
<laughs> 아, 그러면 돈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근데 이런 손님 받으면 안 되거든요.
피씨방비를 받아야지.
네.
<laughs> 아, 어, 야, 지금은 거의 뭐. 자, 예, 예.
오, 네. 이거 좋아요. 들어가서 건물 테크 트리 확실하게 보고, 네.
나도 들어가 보자.
예, 가격대 대비 손해긴 한데,
네. 어, 그래도 일꾼을,
어,
자, 잡으면,
오, 오, 오.
잡으면, 그렇죠.
잡으면 이득이고요.
예, 예.
이야, 이거, 아직 살아있나?
안 돼, 안 돼. 아!
오!
야, 요거는,
야!
야, 사장님!
야, 이거, 이거를 핵이득.
야, 네.
네.
나이스 샷이죠, 이거 진짜.
<laughs> 그렇습니다.
야!
네, 이득 좀 봅니다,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아우.
이거 이득 많이 보는데요?
하나 더, 찹, 찹.
오, 아.
네, 역시, 예, 메딕의, 예.
진짜 이득 많이 봤어요. <laughs>
야, 그 빈틈인 것 같, 글쎄, 뭐, 들어가서 정찰로 끝나나 했었는데, 저글링 세 개의 효과를 봅니다.
네, 미세하지만 어쨌든 그 터렛을 빨리 지어야 되는 terran 입장에서는 신경 쓰이죠.
네.
그렇죠.
네. 저런 플레이가 진짜 큰 피해는 아닌데 되게 귀찮아요.
아, 그럼요.
예, 서서히 누적되면서 이게 멘탈을 흔들기 때문에 그런 게 진짜 좀 어, 무서울 수 있습니다.
네. 자, 박재혁 선수 저글링 세 개 보낸 이후에는 이제 뮤탈리스크가 아, 모였고요.
예, two hatchery 뮤탈.
뮤탈 타이밍. 예.
요거!
자, 하나씩 찍어 잡, 아이고.
집중 사격! 완성되기 전에 한 번
네.
야, 이거 재미 봐요, 재미 봐요.
더. 어! 둘, 어, 어, 어.
둘, 셋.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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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글링 색이 들어가서 엠베 짓다 에스씨브이 잡고 뭐 이런 다 효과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약간씩, 약간씩 밀려졌으니까요. 자, 새초롬한 표정을 지으면서 박재혁 선수 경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야, 이거 올인인데요?
이거는 미끼거든요. 이거는 two hatch 아니라 three hatchery only 뮤탈을 할 때, 할 기세 때 상대방에게 한 번씩 나오게 하고 무리할 때 뮤탈로 마린을 끌어먹을 생각으로 보여요.
음. 네.
자, 어쨌든 박재혁 선수는 본인도 윤찬희 선수와의 장기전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이고요.
들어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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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더 들어가서, 더 들어가서.
예.
야!
어, 꽤 많이 잡아줍니다.
자, 지, 오, 그리고 살리고 나오고.
이거
네. 지금 뮤탈은
야,
야!
하나도 안 잡혔어요.
야, 이거
오!
오, 박재혁, 오,
와!
야!
완전 나이스!
와, 이거,
뮤탈 하나, 둘 정도 잡히고, 그리고 나머지, 아, 또 도망갈 준비했죠.
이것도 하나 더. 메딕이랑 따라오니까 또 치고 빠지는 거예요.
네.
야, 박재혁.
사실 박재혁 선수가 듀얼 때도요, 임진묵 선수 잡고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임진묵 선수가 어찌됐든 좀 쉽게 생각하다가, 그러니까 자신을 쉽게 쉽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지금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테란들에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예 작정하고 어, 바로 mutalisk tech를 지금 가고 있는 거라서 이게 좀 팩토리나 뭐 starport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좀 늦어서 지금 찾고 했죠. 멀티가 어디 있나.
그러게요.
여섯 시거든요.
네, 스캔 뿌려보고 있는데 구멍 뻥뻥 뚫리는데 아직까지 여섯 시는 확인을 못했죠?
아, 이거는 살짝 테크적인 문제 때문에 윤찬희 선수가 한 번 더 고비가 올 수 있어요.
네, 그게 진짜 테크가 말씀하신 대로 너무 중요한 게
예.
예.
발견한 게 앞마당과 본진밖에 없으니까요. two hatchery 본진 앞마당 only 뮤탈인 줄 알아요.
음.
이렇게 되면 문제는 여섯 시에 저 삼가스가 이후에 큰 혼란으로 어, 어
그럼요.
와, 이거
이것도 야, 이제동 선수 부럽지 않은 만큼 뮤탈이 나왔는데요.
야, 아직도 아직도 여섯 시는 깜깜. 맞습니다.
이거 대박 나오.
와,
자,
그러니까 본인이 잘하는 걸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뮤탈은 그래도 자신 있으니까.
네.
그렇죠.
게다가 나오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잖아요.
자,
뭔가 이상하니까.
네. 계속 뭔가 찜찜하고, 예. 근데 찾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뭐 또 뭐 상황 봐서는 사실 이 맵 자체가 또 가디언 쓰기도 괜찮은 맵이라서, 자, 그래도 어찌됐든 어, 이 정도에서 만족하면 안 되고요.
네.
이제 박재혁 선수는
네.
네, 왜냐면 이렇게 하다가도 결국 vessel 나오고 그렇게 돼 한 방에 하면 여섯 시부터 순회 공연 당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도 모릅니다.
tech, tech를 자,
사실,
지금 팩토리 완성된 걸 본 건 정말 큽니다.
예. 사실 저그가 이렇게 뮤탈로 신내다가도 역전당하는 경우가 있어서, 자, 아직도 박재혁 선수, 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가난하게 플레이했을 때 단점이 그거죠.
네.
십만 내다가 경기를 지는.
그러니까요.
음.
자, 어쨌든 윤찬희 선수는 무조건 vessel을 어느 타이밍 때 빨리 뽑아내는 게 지금 핵심이에요.
어, 또 세 시에 스캔 뿌렸습니다.
윤찬희 선수가, 아, 오늘 진짜 뭔가 안 풀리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와, 이것도 저글링 딱 몇 개 찍어서 터렛 깨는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계속 괴롭히는데요. 방일업 됐어요, 뮤탈.
네, 이러면 마린의 이런 딱총, 예, 이런 총을 좀 어느 정도 견뎌낼 수 있는 거고요.
네, 예. 거기다가 삼 해처리이기 때문에 뮤타를 가스 대비 다 소모하면서 나머지는 저글링 뽑아내면은 이거 같이 왔을 때 마린을 충분히 쌓아놓지 못하면 위기죠.
네. 아, 좀 뒤늦게 이제 starport까지 올리고 있는 윤찬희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계속 경계경보 발령.
네. 그래도 네, 어우, 진짜 많긴 한데 뭐 공일업도 찍고 있을 것 같고요.
예.
아, 근데 문제는 아예 싸워주지 않고 테란이 이 상황을 알고 있으면 다시 또 이길 수 있는 상황이 한 번쯤은 오긴 해요.
그럼요.
근데
네.
예.
그걸 모르고 마, 말씀하신 대로 급하게 나가잖아요. 진짜 망합니다.
그럼요.
이야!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뮤탈의 한 방 한 방이 아파요.
무조건 vessel 나올 때까지는 수비 모드로 가야 되는데 지금 vessel, 아, 이거 올리질 못하고 있어요. starport 이후에.
네. 자, 공일업된 머리들이긴 합니다만 쫓아내기가 참 버겁네요.
네. 자신감이, 뮤탈 컨트롤이 완전 자신감이
예.
와.
살아있습니다.
아유, 메딕을 잔뜩 붙어서야, 예, 몰아내네요.
이러면 또 새 뮤탈과 아픈 뮤탈을 서로 교체 한번 해주면서 다시 한번 또 뮤컨 해줄 수 있고요. 이거 이거
자, 봤어요. 이제 드디어.
예.
크립 봤죠?
네.
정말 중요한 걸 봤습니다.
보긴 했지만 딱히 손을 쓰기에는 아직은, 아직은 이른 상태.
그죠? 예, 예. 앞불싸.
네, 윤무룩. 네, 윤찬희 선수.
<laughs> 어, 그거 제가 언제 한번 써먹으려고 그랬는데.
네, 이거는 아, 그래요?
어, 선수를, 선수를 뺏겼어요.
아, 텔레파시가 통했나봐요.
예. 어, 귀여워요.
오!
자,
Science facility 완성도 못 시켰어요 지금.
네.
네.
근데 뮤탈이 또 많이 왔습니다. 자, 근데 그래도, 예.
아, 너무 두 부대는 이거는 이제동밖에 못한 거거든요.
<laughs> 아, 아, 아무나 하는 건
이건 진짜 이건 너무 오버하다 큰일 날 수 있어요.
예.
아니죠. 예.
거의 삼십 대인데 지금 이제 박재혁 선수가 곧 있으면
네.
이게 자신감이 너무 붙어버리면
<laughs> 예.
네.
<laughs> 정말 손가락 살짝 미끄러지면 큰일 나거든요 이거.
이제, 어,
아, 이거 사실 이렇게 되죠.
예.
손가락이 지금 네.
관성에 의해서 너무 그냥 딸려 나갔네요.
예. 아, 이거 미끄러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사실.
아, 땀나요, 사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facility를 보면
어? 지금 미끄러지고 있어요. Overlord.
예.
그래서 승부를 제가 보는 것 같은데요.
오, 그냥, 그냥 막 달려 들어갑니까?
야!
자, 뮤탈 그냥 막 던져주면서
근데 이게 무리수가 될 수도 있어요.
내 마린이 없다면 이걸로 끝낼 수 있죠.
글쎄요. 예. 자, 터렛은 아직까지 두 개 제거.
자, 저글링도 오고 있고요. 저글링도 오고 있고.
아, 무리수 같은데요. 아, 하지만 할 수밖에 없긴 합니다.
글쎄요. 네.
어, 그래도 어,
자,
야!
어, 야, 안 돼도 되게.
과연, 과연 이대로 더. 예.
박재혁 입술 깨물었어요 지금.
네, 네, 내가 진짜 우리, 아, 우리 가게를 위해서.
<laughs> 예, 뚫자!
예.
오,
어, 뮤탈 더 왔고요.
예.
저글링도 같이 들어와요.
네,
이게 생계가 울리면 과감해지거든요.
아, 벙커 비었어요?
그렇죠. 하지만 사터렛, 사터렛.
야, 이거 저글링 터렛만
근데
네, 저글링이 터렛 깨야 돼요.
없으면
저글링이 터렛.
자, 자, vessel도 있고요. Vessel 대기.
네,
진짜 근데 과감하네요.
아우, 정말 그렇게 쏟아붓습니다만 아직까지 윤찬희 버티고 있습니다.
와,
탱크 잡았고요.
네. 하지만 탱크를 잡더라도 이게 마린만 찍히고 결국 계속 버티다 보면 또 기회가 옵니다.
예? 그쵸.
Vessel 두 개 모이면 mutalisk 뭐 할 겁니까?
지금 이거
그럼요.
아, 이거 랠리 포인트 찍어놨던 거.
아, 그런가요?
예, 어쨌든 일 분 안에 경기 못 끝내면
예.
맞아요.
이거 역전 나옵니다.
아, 이거 그러니까 저그가 힘만 나다가 경기는 결국 못 가져가는 그림이 나옵니까?
네.
아, 이게 마린이
아이고, 뮤탈.
네,
아,
지지.
지지.
아, 박재혁 그 뭐라 그럴까.
<laughs>
유, 윤찬희 선수는 약간 좀 머쓱한 게 뭐냐, 맞고 이겼거든요.
네. 아, 뭐.
그러니까요.
공격 한 번 안 가고.
아니, 어, 어.
아니, 기지 밖에 에스씨브이에 나간 게 없어요. 기지 안에 틀어박혀 있었는데 경기를 가져갔는데, 그래도 이것은 터렛을 본진 안쪽까지 꾸준하게 안전하게 지어준, 예, 그런 것도 아끼지 않아서 경기를 잡아낸 겁니다.
아이고, 네, 뭐죠? 네. <laughs> 윤찬희 선수 머쓱한 표정, 반대로 박재혁 선수는 아, 사실은 저그 입장에서는 이렇게 쏟아붓고 딱 지지를 받아내야 이게 최고의
네.
그렇죠.
스토리인데요.
근데 네, 박재혁 선수의 뮤탈도 굉장히 잘했지만 참 이 어떤 테란의 극강의 수비력.
<laughs> 예.
와, 이거 윤찬희 선수 버텨내는 게 저는
네.
네.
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중계도 하고 테란을 오래 했다 보니까 이게 뚫을 것 같긴 한데 왠지 테란이기 때문에 안 될 것 같은 이런 기분이 계속 들었었는데, 야, 이 vessel science facility를 보는 그 순간 뮤타를 사용하는 그 저그들의 마음이 이해갑니다.
맞아요. 네. 네.
저거 동그란 거 두 개 뜨면 끝이거든요.
<laughs> 아,
야, 네, 안타까운 경기 결과가 나왔지만 어, 윤찬희 선수 입장에서는 아주 다행인 상황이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박재혁 선수 입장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경기가 됐네요. 결국 윤찬희 선수가 일 승, 박재혁 선수 일 패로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 잠시 후에는 오늘의 마지막 대결입니다. 김택용 그리고 임홍규 선수가 펼치는 마지막 D조의 경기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